이천이십사 년 팔월 돼지띠의 한 달 운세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앞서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더욱 행운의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. 팔월은 돼지띠에게 기회와 도전이 동시에 찾아오는 달입니다. 새로운 시도를 통해 성과를 얻을 수 있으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와 협력이 중요합니다. 적극적인 자세와 열린 마음으로 임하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연도별로 자세한 운세와 행운의 색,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천구백오십구 년 기해년. 전반적 운세 안정적인 시기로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며 안정감을 추구하는 것이 좋습니다. 건강운 과로를 피하고 건강관리에 신경 쓰세요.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재물은 재정적으로 큰 변화는 없으나 지출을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절약하는 습관이 도움이 됩니다. 애정은 가족과의 관계에서 배려와 이해가 필요합니다. 평온한 가정생활을 유지하세요. 행운색 초록색, 행운 숫자 삼, 칠. 천구백칠십일 년 신해년. 전반적 운세 직장이나 사업에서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이 기회를 잘 활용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건강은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. 규칙적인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. 재물은 재정적으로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으며 작은 투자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애정은 배우자나 가족과의 관계에서 상호 이해와 배려가 중요합니다. 소통을 통해 관계를 강화하세요. 행운색 파란색, 행운 숫자 이, 팔. 천구백팔십삼 년 계해년. 전반적 운세 개인적인 성장과 도전을 맞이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세요. 건강운 에너지가 넘치는 시기이지만 과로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충분한 휴식과 균형 잡힌 생활이 필요합니다. 재물은 재정적으로 좋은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. 계획적인 소비와 저축이 중요합니다. 애정은 연인이나 가족과의 관계에서 신뢰와 소통이 중요합니다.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배려하세요. 행운색 빨간색, 행운 숫자 일, 구. 천구백구십오 년 을해년. 전반적 운세 학업이나 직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적극적으로 도전하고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건강운 건강은 대체로 양호하지만 충분한 수면과 균형 잡힌 식사가 필요합니다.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. 재물은 작은 투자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계획적으로 재정을 관리하세요. 애정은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과의 관계를 발전시켜보세요. 행운색 보라색, 행운 숫자 사, 칠. 이천칠 년 정해년. 전반적 운세 학업이나 활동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. 건강운 건강 상태는 양호하지만 무리한 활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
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세요. 재물은 재정적으로 큰 변화는 없지만 불필요한 지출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. 애정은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상호 이해와 배려가 중요합니다. 우정을 소중히 여기세요. 행운색 노란색, 행운 숫자 오, 구. 이렇게 팔월의 돼지띠 운세를 정리해보았습니다. 이 정보를 바탕으로 성공적이고 행복한 한 달 보내시길 바랍니다.